드디어 구하라법이 오 년 만에 개정되었습니다. 상속세 관련 뉴스를 보면은 정말 분노가 차오르는 순간들이 많죠. 어, 부모를 부양하지 않은 자식이 부모님이 사망하자마자 상속재산만을 탐하거나 또 반대로 자식을 양육하지 않은 부모가 사망을 했을 때 갑자기 나타나서 상속재산을 요구하는 등 이런 소식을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이 현실입니다. 정말 돈 때문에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고 구하라 양의 사망 당시 그 유족들이 돈 때문에 옥신각신하는 모습이 안타깝기 그지없었는데요. 그런데 드디어 양육 의무를 저버린 부모의 상속권을 박탈하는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어, 앞으로 구하라 어머니와 같이 양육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부모에 대해서는 상속권이 박탈될 예정입니다. 구하라법은 지난 이천십구 년 가수 구하라 씨가 세상을 떠나면서 양육을 포기했던 친모가 유산을 상속받으면서 촉발된 법안인데요. 관련 법안이 처음 발의된 이후 무려 오 년 만에 드디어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여야 합의로 통과된 민법 개정안은 양육 의무를 다하지 않은 부모의 상속권을 박탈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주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상속인에 대한 부양 의무를 다하지 않거나 피상속인에 대한 부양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하거나 피상속인 등에게 중대한 범죄 행위를 하거나 그 밖에 심히 부당한 대우를 한 경우 피상속인은 유언을 통해서 상속권 상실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모가 자녀에게 부양 의무를 다하지 않거나 학대를 하는 등 부당한 대우를 한 경우에는 자녀가 먼저 사망을 하게 되면 유언을 통해서 부모가 상속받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유언이 없더라도 공동상속인 또는 상속 가능한 후순위 상속인이 대신해서 가정법원에 청구를 하게 되면 상속권을 상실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법무부는 부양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한 유족들만 상속재산을 온전히 물려받아서 국민 법감정에 부합하는 상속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는데요. 다만 이때 부모가 어느 정도 부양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때 상속권을 박탈할 것인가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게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관련된 분쟁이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더 일거리가 늘어나실 수도 있겠네요. 또한 이 규정들과 함께 지난 사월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된 형제 자매에 대한 유류분은 삭제되었습니다. 그럼 지난 사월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을 내린 중요한 판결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계셔야 되겠죠? 지난 사월 헌법재판소에서는 아주 중요한 판결을 내린 바 있는데요. 바로 사십칠 년 만에 유류분 제도에 대한 위헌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만들어진 이 유류분 제도는요, 피상속인, 즉 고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합법적으로 상속인들이 상속재산의 일부를 가져갈 수 있도록 규정한 민법상의 규정입니다. 유류분 제도에 따르면 돌아가신 분이 특정 상속인이나 혹은 상속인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재산을 살아생전에 증여를 하거나 아니면 유언에 의해서 이전한 경우에는 남아있는 가족들이 생계를 이어갈 수 있게끔 배우자와 직계비속의 경우에는 법정 상속분의 절반을, 직계존속과 형제 자매의 경우에는 법정 상속분의 삼분의 일만큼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 것인데요. 사실 이 제도는 과거에 천구백칠십 년도에는 장남 위주로 대부분의 상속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상속에서 소외되기 쉬운 배우자라든가 딸들을 보호하기 위한 취지로 도입된 제도에 해당이 됩니다. 어, 이러한 유류분 제도가 오랫동안 교류가 없던 가족들이 악용하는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서 개정의 필요성이 대두된 바 있습니다. 어, 실무를 하다 보면 이런 사례가 정말 수도 없이 많은데요. 오랫동안 교류가 없던 형제 자매가 이 유류분 제도를 악용해서 고인 사망 시 나타나서 재산을 요구하고 소송을 하는 사례를 자주 겪게 됩니다. 물론 이런 악용 사례가 있긴 하지만 반대로 어, 아버지가 가족들 몰래 가족과 상의 없이 내연녀에게 모든 재산을 물려준다라는 유언을 함에 따라 고인 사망 후에 상속재산이 하나도 남지 않아서 가족들이 이 유류분 청구 소송을 통해서 재산을 다시 돌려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제도가 전혀 쓸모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어, 이런 관점에서 헌법재판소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유류분에 관한 일부 조항에 대해서는 위헌 결정을 하고 일부에 대해서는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는데요. 어, 첫 번째 위헌 결정은 바로 피상속인의 형제 자매에 대한 유류분 제도인데요. 현행 민법상 피상속인의 형제 자매에 대해서도 법정상속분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유류분을 인정하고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형제 자매의 경우에는 상속재산 형성에 대한 기여나 상속재산에 대한 기대 등이 전혀 인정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유류분권을 부여하는 것은 타당한 이유를 찾기 어렵다라고 하면서 위헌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제 형제 자매에 대한 유류분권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헌법재판소가 헌법불합치 결정을 내린 사안을 보시면요. 이 부분은 피상속인을 장기간 유기하거나 정신적, 신체적으로 학대하는 등 이런 패륜적인 행위를 일삼은 상속인의 유류분권을 인정을 하는 것은 국민의 법감정과 상식에 반하기 때문에 유류분 상실 사유를 별도로 규정하지 않은 것은 입법 부작위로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헌법 불합치 결정의 경우에는요, 위헌 결정과는 달리 해당 법안에 미비점이 있으니까 이걸 보완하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어, 배우자와 직계비속 그리고 직계존속의 경우에는 유류분을 인정하긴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것을 보완하지 않으면 법의 효력을 상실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어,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법의 보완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고요. 자녀를 부양하지 않은 부모에 대한 상속권 박탈 규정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시행을 하지만 위헌 결정일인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이후에 상속이 개시되는 분부터 소급 적용할 수 있도록 개정되었습니다. 개정안을 통해서 그동안 사람 같지 않았던 부모들이죠. 이런 부모들이 반드시 응징되는 결과가 되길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유용한 절세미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